배틀필드 육 오픈 베타가 이 주에 걸쳐 진행됐었죠. 저는 삼십 시간가량 아싸리하고 플레이했습니다. 소감을 말하자면요. 다시는 다시는 게임 예구 따윈 안 할 거야. 어? 살까? 딱 이거예요. 리부트와 브로시스 예구로 상처받아 다시 예구 안하기로 다짐했는데 얘 때문에 예구할까 말까로 고민했다니까요. 제가 왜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한번 말해보려 합니다. 일단 콜옵하다 온 입장에선 제가 기억하던 배틀필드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정확힌 무브먼트에서 그런 느낌이 물씬 나요. 겉보기는 콜옵 같길래 어? 콜옵하고 섞기로 작정했나? 이 생각했는데 직접 해보면 콜옵하고 섞은 건 그냥 총기 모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무브먼트의 움직임 그런 게 쓰리나 포 시절 느낌이 나거든요. 정확힌 이공사이의 움직임에 그 시절 조작감을 넣었다 해야 하나? 암튼 그렇습니다. 애초에 콜옵은 맵 돌아다니면서 킬딸 존나 치라고 만든 개인주의 게임이라 무브먼트가 날쌘 수밖에 없거든. 물론 배틀필드도 그렇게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그게 주요 포인트인 게임은 아니기도 하니까요. 그러니 다르다고 할 수밖에요. 그리고 타격감이라든가 사운드는 기대 이상으로 좋은데다가 오히려 콜옵 모브트의 모션을 열심히 재현하려고 한 게 느껴져요. 배틀필드 이공사이에서 보였던 모션과 비교하면 확연히 체감이 되더라고요. 물론 혹자는 모브투보다 모션이 어색하던데 라고 할 수 있을 건데, 야 이 새끼야, 전국 십 위권 하는 애한테 전국 일 등 그리스비 이기라고 하는 거와 다를 바가 뭐야 도대체. 그리스비는 블랙 지자스라서 못 이겨요. 그런 줄 아쇼. 스페셜리스트에서 다시 병과 시스템으로 나눈 거 좋았어요. 근데 돌격병이 여전히 있다는 소리 듣고 존나 꼬았습니다. 옵치, 팀포투만의 히어로 슈터, 두모 슈터는 티티케이가 길잖아요. 그에 비하면 티티케이가 비교적 짧은 밀리터리 테마 게임인데 이공사이에서 딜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존나 꼬았어요. 심지어 병과별 무기 구분 같은 것도 없어. 티티케이가 비교적 짧은 만큼 딜링은 다른 애들도 할 수 있는데 돌격병 이 새끼는 병과 특기 없이 혼자 킬딸 치면서 꿀빠네? 이런 생각이 존나 들었어요. 배틀필드 쓰리가 좋았던 이유가 병과 특기로 서로 협동하게 만들어서 좋았던 건데 말이죠. 그리고 스나는 리콘 전용, 에이알은 메딕 전용, 이런 식으로 장단점 명확한 무기로 역할군 강조도 하고요. 일, 오도 돌격병이 있긴 한데 적어도 병과별 무기 구분도 있고 대전차 무기라는 특기도 있잖아. 근데 시발 이번 작품에도 이공사이식 돌격병이 있네? 여전히 무기 제한 없네? 좀 족같을 수밖에. 허나 플레이하고 그 심기가 싹 사라졌는 게 건물 파괴라는 배틀필드만의 강점을 연기시켰기 때문이에요. 적들이 건물 안에서 농성하고 있다. 유탄으로 벽이나 바닥 부셔서 엄폐물 부수면 되고, 보급병 엄폐물 뒤에서 적들이 쏘고 있다. 화염 유탄으로 엄폐물 뒤에 적들에게 딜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엄폐물을 부수거나 관통 딜을 줌으로 돌파한다는 느낌이 더 강해져서 꼽다는 생각이 잘 안 든다는 거예요. 또한 건물 파괴 효과가 엄청 발달했어서 전략적 기능뿐만 아니라 눈요기거리가 되어주기 때문에 이공사이 델타포스에서 돌격병 안쓰고 보급병만 했던 나도 돌격병 쓰게 되더라고요. 여러모로 영리한 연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맵 디자인은 미묘합니다. 배틀필드의 강점은 누구나 알다시피 개판이 잘 형성된다는 거예요. 땅을 빼앗기 위해 어떤 지점에 격돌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주요한 싸움터, 있어 보이게 말하자면 전설이 만들어져 고착화가 되고 우회로를 이용해 뒤통수도 치는 그런 알력 싸움에서 오는 개판, 그리고 개판 속에서 적들을 죽이고 팀원 살리고 적장비 부수고 똥싸개짓 하는 등 점수 올리기를 통해 도파민을 얻는 맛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개판이 중요한 건데 문제는 어떤 맵은 그걸 느낄 수 있고 또 어떤 맵은 그걸 느끼기 힘들다는 거예요. 일단 컨퀘 기준으로 보면 리버레이션 피크, 카이로 포이전, 이베리안 공격, 엠파이어 스테이트 이 순으로 좋습니다.
리버레이션 피크는 일직선 구조라서 전선이 형성되기 좋으며 우회로도 적당히 있기 때문에 backdoor로 역전을 꾀할 수 있어요. 카이로 포위전도 마찬가지인데 후방 쪽이 골목이 많은 시가지라서 그런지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이베리아는 좋게 말하면 전선이 유동적으로 변하고 나쁘게 말하면 전선 고착화하기 힘들다는 느낌이 들기 좋습니다. 지도를 보면 C를 기점으로 이렇게 전선을 형성하고 싶어하는 게 보이고 실제로도 중요한데 문제는 시가지 내에선 루트가 좀 많은 편인데다가 후방 침투가 밥 먹듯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backdoor 싸움이 빈번히 일어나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나쁘단 건 아닙니다. 나름 재미있어요. 철새 마냥 이리저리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싸우는 재미가 있달까요? 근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할 말이 많습니다. 일단 이 맵 주요 거점이 B, D예요. 그리고 A, B, D, E 이렇게 이어지는 데다가 소형 맵이라 엄청 가까워 backdoor를 하기 좋아요. 즉 둘 다 각자 A, E로 이어지니까 A, E로 가기 위해선 건물을 꼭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건물 다 위층이 중요한 싸움이에요. 위층에서 아래층 적을 없앨 수 있으면서도 다리를 통해 다른 쪽 건물도 가야 하기 때문이니까요. 그래서 위층이 중요한데 문제는 B 거점 건물 위층 가는 게 헷갈립니다. 계단 위치 숙지 못하면 헤매다가 죽는 경우가 허다하기도 하고요. 숙지했다 하더라도 실내가 어두운 편인지라 자칫 잘못하면 계단을 놓치기 쉽고 팍스 아르마타 기준으로 어떤 입구는 아예 계단에서 멀기도 해서 더 헷갈리기도 해요. D쪽 건물요? D쪽 건물은 그런 게 없긴 해요. 밝은 데다가 이 층으로 가는 길이 직관적이라서 문제는 없거든요. 그리고 C를 먹으면 일 층부터 양쪽 진입이 둘 다 가능한데 앞에서 말했다시피 정사각형 구조의 보병전을 위한 소형맵이라 했죠. 다르게 말하자면 리스폰 지역에서 빌딩으로 가는 거리가 가깝다는 소리도 돼요. 그래서 개고생해서 C를 먹을 바엔 차라리 에이이를 통해 빌딩으로 가거나 아예 빌딩으로 곧바로 진입하는 게 더 속이 편합니다. 일단 시간이 지나 숙련이 된다면 제가 그때 비알못이라 몰랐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형님들 하면서 도계자 박으면서 평가를 바꿀 수 있는데 현재는 뭔가 설계가 묘하게 잘못됐다는 느낌이 듭니다. 브레이크스루는 뭔가 공격팀이 불리한 위치라고 느꼈는데 대표적인 예시가 리버레이션 피크하고 카이로입니다. 일단 리버레이션 피크는 일 지역부터가 고역입니다. 공격팀은 좁은 입구에서 시작해서 진행해 나가는 지역이 점점 넓어지는데 방어팀은 넓은 지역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가두리 양식하기 좋습니다. 그렇기에 탱크가 필요하고 그걸로 돌파해야 하죠. 그러면 상대 공병들이 알피지와 지뢰로 개지랄합니다. 그래서 탱크도 잘 해야 하고 보병들도 잘 해야 해요. 근데 그래도 이건 깨기라도 하지 마지막 지역은 아으 소리 절로 나와요. 왜? 고지전이라 고지를 탈환해야 하거든. 방어팀의 위쪽을 선점하고 있으니 당연히 방어하기 수월한 데다가 그리고 공격수는 탱크가 없고요. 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카이로 부스는 개인적으로 재밌긴 했어요. 시가지 내에 있는 골목길들 덕분에 힘싸움이 재밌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좀 족같은 게 방어팀이 유리한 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섹터 B 거점, 삼 섹터 A 거점이 요새거든. 일 비는 건물 안쪽이 거점이고 삼 에이는 건물에 둘러싸여서 아무리 봐도 방어가 유리해요. 그래도 일 비는 장갑차의 도움을 받아서 뒤통수 잘 치면 그만인데 이 새끼는 그게 안 돼요. 왜? 일 비 뒤에 도로가 있어서 전차가 공격하기 좋은데 삼 에이 뒤는 시가지라서 공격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공격한다고 치더라도 상대 전차는 누가 견제해요? 그래서 도움받기 어렵다는 거지. 그래도 저것들을 뚫으라면 뚫을 수 있지. 마지막 거점이 과관입니다. 왜냐면 방어팀은 리스폰 구역이 엄청 가까운데 전차도 쓸 수 있거든.
<laughs> 상대는 상대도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방어팀 전차 리스폰하고 거점 지역이 가까워. 씨부럴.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는 개 박살났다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개발자들이 단순 빡대가리 새끼들이 아닐 건데 이걸 모를 리가 없단 말이야. 뭔가가 있어. 근데 왜 이랬는지 의도를 파악 못하겠어요. 확실한 건 이렇게 만들면 부스할 때 밸런스 맞겠다 생각해서 제작한 거라면 개싸대기 존나 마려울 것 같다 라고 감히 생각해봅니다. 그나마 엠파이어 스테이트가 밸런스 좀 맞다 싶은 게 경험상 섹터 일은 라인이 세 개라 우회로로 뒤치기 하거나 할 수 있고 마지막 섹터인 삼은 우회로를 잘 쓰면 이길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문제는 섹터 이예요. 다리가 이어져서 그런지 뭔 탁구하는 것 마냥 A 먹으면 B 먹히고 B 먹으면 A 먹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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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먹으면 B 먹히고 B 먹히면 <laughs> 어 그만해 그만. 어. 아 그리고 도미네이션하고 킹 오브 힐즈는 워밍업 느낌으로 하기 좋아요. 쓰리 시절 노샤르 우나 팀 데스매치하는 기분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물론 처음에 콜옵에서 충분히 즐기는 재미를 배필에서도 느껴야 하나? 왜 이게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자주 들었지만 플레이하다 보면 뭐 메인 콘텐츠는 따로 있으니까 상관은 없겠다 싶었어요. 러쉬는요 십이 대 십이 안 받아요. 이십사 인으로 하니까 그냥 도파민이 안 돌아. 최소 부스처럼 사십팔 인 러쉬 가져오면 할 생각이긴 한데 지금은 아니에요. 자, 슬슬 마무리 들어가 봅시다. 이 게임은 팔만 원이란 가격이 에바라서 그렇지 기본적인 에프피에스의 재미는 충실히 보장하기 때문에 옛날이었으면 충분히 예고할 만한 게임이에요. 한 뭐 육, 칠만 원 정도면? 그 정도면 예고할 만하다. 근데 생각해보면 최신작이나 나올 예정인 다른 게임들 다 구만 원, 십만 원 내라 할 때 얘 혼자만 팔만 원이라 좀 미묘해요. 사일런트 힐 F, 메기솔 델타 보세요. 각각 구만 삼천삼백 원, 팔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현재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식스 가격 보세요. 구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최근에 나온 triple A급 게임들 가격 보면 팔만 원에 가까운 가격으로 팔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 존나 비싸네 이러다가도 이 정도면 평균 아니냐 하면서 대가리 깨지다 봉합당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악마의 삶을 누군가가 멈춰주길 바라며 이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샷건 오프의 씨방새들아. 암튼 그렇습니다.